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전문 이정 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인천 서구 가좌동 단독 분양 매물입니다 가좌동 엠파크 인근 4차선 도로변 에 접해 있습니다 신축 공장 분양 안내표 보시겠습니다 분양 계획 보면 보시겠습니다 현재 공장 건물 모습이고 곧 철거 예정입니다. 끝으로 매물 요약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